한두 명은 여기 먹어줘야죠, 지금. 여기 지금 얘네 프리 딜 구도 다 나오는데.
음,
그러니까 원숭이를 받쳐줘야 돼요. 원숭이가 여기를 오면 얘네가 원숭이를 때리려고 나올 텐데 프레아나 겐지가 여기를 먹고 여기를 쳐줘야지 원숭이가 여기 자리를 먹고 있을 수 있겠죠?
네.
음,
네.
그래서 이 팀이 원숭이가 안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이건 다이브 러쉬가 아니라 다이브인데 다이브를 러쉬처럼 쓰려고 해.
아.
일자로 일자로 가려고 하니까 힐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루키라서.
음, 음,
프레아가 벌려줘야 돼요. 그래서 보면 아무튼 그것도 있는데 또 여기서도 또 문제가 있는 게 리퍼가 썼잖아. 그걸 보고 리퍼한테 뛴단 말이야. <laughs> 근데 리퍼가 썼으면 리퍼가 없는 대로 뛰어야지.
아. <laughs> 네.
여기가 빠졌는데 지금 자리가 다 몰렸죠. 자리가 몰렸죠.
네.
이러면 상대가 유리해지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봐봐, 지금 킬이 갇혔잖아. 이게 아니라 애초에 킬이랑 프레아, 프레아 같은 얘가 혹은 루슈 같은 얘가 이쪽을 벌려줘야지 이 들어오는 애들을 쳐낼 수 있는 거예요.
음.
윈스턴 조합의 특징이 상대가 이렇게 러쉬를 박으면 살살살살살 겉에 핥으면서 원숭이는 최대한 이제 자리 유지를 해주는 거를, 그러니까 자리 유지를 하기가 좋으니까 자리 유지를 해주면 그거를 프레아가 겁나 쳐줘야 돼요. 사이드 겉돌면서. 애초에 여기서 역진영이 잡혀 있어야 돼요. 프레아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쪽, 이쪽 라인에 있는 게 아니라 프레아가 애초에 역진영이 잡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조합이.
네.
지금 다이브를 상대로 지금 러쉬랑 다이, 러쉬랑 다이브가 지금 정면 싸움을 하고 있잖아요. 이러면 원숭이가 녹죠. 프레아를 사이드로 계속 돌려줘야 돼요.
음. 네.
그리고 이렇게 또 교환 났을 때는 싸우지 말고 그냥 구멍으로 다 우르르 들어가야 돼요. 이러고 있으면 안 되죠. 이, 이거 약간 손해고. 요거는 오리사가 뇌절했고, 일단 저 단대기 쓴 거부터가 잘못이고 안 써도 되는 걸 쓴 거라서. 근데 저거는 뭐 본인이 생각 잘해야 되는 거고, 스킬 분배는.
아. 네.
일단 요거 넘기고 이제 여기서도 똑같아요. 자, 뭐라고 했죠? 이기고 있을 때?
미리 상대 어디로 온지 체크하기.
사이드 돌려서 상대 체크.
그죠? 미리 미리 이렇게 미리 가 있는다. 루시우도 붙어 있는다. 근데 근데 화물 밀 화물을 밀 사람이 없을 때는 일단 밀다가 이제 여기서 키리코한테 맡기고 바로 붙어줘야겠죠? 요 라인에.
음,
그래야 이게 체크가 되잖아요. 이런 애들이. 그리고 걸려도 안 죽을 수도 있고. 근데 루시우가 지금 굉장히 뒤에 있죠.
얘네 다 사이드로 오는데. 그러니까 또 요것도 아까랑 같은 맥락이에요. 또 그러니까 싸움을 또 일자로 하고 있잖아요. 프레아도 이런 데로 왔었어야 돼요, 애초에. 여기서 보시면 상대가 여기로 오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 애초에 여기서 이미 화물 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일단 이겨야 돼.
음.
그러면 프레아가 여기 와서 딜해야겠죠? 지금 딜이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오리사 말고는.
네네.
그래서 지금 안 녹아요, 상대가. 상대가 안 녹아, 그냥 이게. 근데 만약에 프레아가 여기서 딜했으면 지금 딜 다 들어갔겠죠, 얘들한테. 그러니까 이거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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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돼요, 프레아가.
네, 맞아요.
그냥 음, 그냥 계속 상대가 겐지가 만약에 여기 있었잖아요. 상대 우리 팀 겐지가 상대 여기로 온다 콜이 나오면 음, 내가 어디로 가야 딜을 많이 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움직여서 여기겠다 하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딜이 부족한 거죠, 지금. 상대 상대는 리퍼 메이니까 그냥 오리사를 겁나게 때리는데 저희는 프레아가 여기 안에 들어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 있어야지 딜 넣기가 편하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런 것도 우리 스킬 빠졌을 때는 빠져줘야지, 동학이.
아 네.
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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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쑤시려고 하면 안 돼, 이 조합으로.
네.
상대를 상대가 메이 리퍼면 상대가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프레아 겐지가 사이드 및 이제 poking을 극대화 시켜 놓고 너는 최대한 버티는 용으로 가야 돼. 오히려
네.
조합 특성을 생각하면 정면은 메이 리퍼가 더 세요.
네.
그러면 우리는 약간 핥아 먹어야지, 겉을. 아, 요런 식으로 빨리잖아. 그러니까 쭉쭉 들- 쭉쭉 들어가려고 하니까.
어.
아, 이걸 끝까지 들어가면 일자로 끝까지 들어가려 하면 안 되고 누군가는 또 들어갈 때도 여기 이, 이 라인을 먹어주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다 요 바닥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네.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누군가는 사이드를 먹으면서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야지 힐이 다 오리사한테. 그리고 오리사는 스킬 아껴 쓰고 이런 거리 거리가 좀 있으면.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리스폰이 약간 느린데, 어, 음, 지금 상대팀 움직임 중에 좋은 게 굳이 이거 리퍼가 죽어서 뺀 거긴 한데 만약에 궁이 없으면 그냥 궁이 없다는 가정하에 말하는 거예요. 그냥 궁이 없으면 화물을 여기까지 밀어놓고 그냥 여기 자리만 유지해도 돼요.
네.
상대가 먼저 들어오게.
네.
근데 이거는 좀 나중에 다시 몇 번 더. 아, 중요한 거는 저희가 사이드를 먹느냐죠. 지금은 이거 계속 반복해야 해놔야 돼요. 여기서도 지금 보면 여기 먹은 사람이 없죠. 지금
네.
네.
여기를 먹어놓으면 이쪽으로 돌아가면서 역진영을 잡을 수 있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요런 거 요게 없고 다 정면으로 들어오려고 하죠. 그러면 위에서 떨어진 얘들한테 찍힐 수도 있겠죠.
음.
봐봐요. 찍히죠. 지금 바티 못 따라가잖아 바티가. 요 상황을 만들면 안 되고 루겐이 어, 뭐야 이건 언제 돌았어? 어쨌든 루겐이 이런 데 있어야죠 사실.
음.
소전 바티는 뒤로 빠지면서 오리사 poking 최대한 세게 하고 그러니까 요렇게 찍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사이드를 벌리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일자로 여기를 통과하려고 하면 무조건 이렇게 중간에 끊겨요.
음.
네.
요런 상황을 최대한 없애야 돼 앞으로도. 여기서도 똑같죠? 여기 먹고 있으면 누군가는 여기 먹어야겠죠? 돌아야 되니까. 혹은 여기로 들어와서 아예 뒤를 잡는다든가. 근데 다 일자죠 지금 또. 예, 상대도 아쉬운 게 이거예요. 이겼는데 여기 안 먹었잖아요 지금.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한타를 이겼으면 여기를 먹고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리퍼고, 리퍼가 여기를 안 먹으니까 루시우랑 소전이 여기서 궁을 켜버리고 사이드죠 딱.
네.
그러니까 요런 상황을 막는 게 중요해요 러시 상황에서는.
음.
여기서도 요런 건 천천히 정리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 저런 궁 쓰지 말고
네.
어차피 정리 다 되거든. 아, 지금 다 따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아, 이런 거는 다 맞추면 되는 거고 굳이 말로 설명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리스폰을 안 기다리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모든 리플을 봤을 때. 그러니까 여기 팀이 아니라 다른 팀 보면 그러니까 리스폰부터 기본부터 먼저 해야겠죠. 그리고 또 여기서도 여기 안 먹고 있죠 저희.
아 네.
겐지가 죽었구나. 그러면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이궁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이궁이 왜 아쉽냐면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만약에 이걸 러쉬를 한다? 여기로 통과해야 되거든요. 일자로. 자, 일자로 통과하면 어떻게 된다 했죠?
뭐요?
빨, 빨린다고 했죠.
찍힌다. 찍힌다. 네.
그리고 또 여기서 궁을 쓰면 안 되는 이유 두 번째가 여기서 화물이 한번 좀 길게 멈추는데 화물이 멈춰 있는 동안 싸워야 되느냐, 이거 되게 중요해요. 로봇 밀기에서. 그래서 이럴 때는 확실하게 요 자리 이렇게 잡아놓고 일단 상대가 오게 만들어야 돼요. 상대가. 상대가 안 와도 좋은 게 미리 자리를 펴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갈 바탕이 된 거고. 이거 상대가 던진 거죠, 사실. 네, 이제 요런 게 이제 아쉬운 거죠. 만약에 여기를 먹고 있었으면 빠진 사람 두 명 정도는 그냥 쫙 빠지고 나머지 두 명이 뒷라인 쳐주면 오리사가 여기까지 못 들어오는데 다른 애들 피가 갈려서 다 정면에 있으니까 포커싱이 쉬웠죠, 지금 이쪽에서.
네.
그래서 미리 이런 거를 계속 잡고 있는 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것만 해도 반은 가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먼저 가서 자리 잡고 있는 거.
아, 네.
요게 안 되니까 될랑말랑 하다가 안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상대 스킬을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잠만. 아, 여기서도 뭐 자리를 잡고 싸운 게 아니죠, 지금? 일단 자리를 먼저 잡고 싸우는 게 먼저예요.
이때 살짝 그 들어가자는 콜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서.
뭐 들어갈 거면 빨리 들어가고 아니면 다 빼고. 근데 그거는 그냥 그 상황에 맞춰서 경험이 쌓여야 되니까. 또 상대도 상대도 또 지금 보면 똑같죠. 상대 실수. 여기 안 먹죠, 지금.
네.
만약에 루슈 리퍼 여기 있었으면 소전 몰아낼 수 있는데 일, 상대를 일자로 만들어야 되는데 안 만들죠. 상대도 그래도 막 강팀이라고 하는데 요런 거 하나 안 되는 팀이에요 지금. 요런 게 만약 다 되면 이길 수 있는 거고. 봐봐요 이거. 상대도 일자로 싸우잖아 거의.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조그만 스킬 분배 잘하고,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약간 개인 역량이라 아쉬운 거지만 아무튼 자리 잡기만 정확히 해내면 저런 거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약간 리퍼, 그러니까 리퍼나 벤처가 아, 계속 똑같이 하네.
아, 근데 전판이랑은 다른 팀이긴 해요.
그쵸? 네, 다 생각하는 게 똑같다는 거죠. 구 티어 사람들은.
아, 아.
그러니까 그 생각을 약간 바꿔주면 당황을 하게 돼 있어요. 에, 이게 아닌데 하면서 게임을 하다가. 일단 뭐 여기까지는 이미 졌으니까 넘어가고. 그리고 수라바사도 처음에 윈스턴이 똑같아요. 여기서도.